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어 이제 수능이 진짜 십삼 일 남았나요? 어, 십사 일. 어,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제가 어, 목소리가 <laughs> 너무 안 나와가지고 못 올려드렸어요. 근데 이제 지금 다시 찍을 거고요. 어, 어찌됐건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? 어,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, 이때까지 일 년 동안 이렇게 영어를 해왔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무엇보다. 어, 지금 어, 여기에서 뭔가 새로운 거를 덧대가지고 새로운 기출문제집을 사서 <laughs> 새롭게 <laughs> 마음 가져서 공부하겠다? 어, 이게 아니고 지금 현 시점에서는 내가 일 년간 공부한 나의 작업물을 되돌아보면서 아, 내가 여기에는 좀 부족하구나, 어, 요런 어휘는 내가 좀 많이 모르는구나, 그러한 분야별 이런 어휘를 다시 어, 점검해서 어, 재복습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이런 마인드 컨트롤, 그쵸? 어, 이 모든 스킬은 내 안에 있으니까, 그쵸? 어, 내 마음을 잘 다스려야지 실전에서도 떨리지 않게 잘 어, 할 수 있겠죠? 어, 그래서 절대 어, 당황하지 않고 공부를 할, 아니, 시험을 치르려면은, 그쵸? 평소에 이런, 그쵸? 명상이라든지, 그쵸? 명상이라든지 뭔가 나를 이렇게 다독일 수 있는 뭔가 방법이 있으면 참 좋겠죠. 예, 그래서 어, 현재 시점에서는 뭔가 이제 덧대서 뭔가, 뭔가 첨가해서 공부는 아, 시기가 아니다. 어, 그거를 조금 어, 상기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힘차게 이십오 년도 수능에 오답률 일, 이 위 한번 같이 풀어봐요. 네.